잘 있었어? 아, 너무 어색해. 이렇게 챙김 받는 게 너무 어색해.
많이 부끄럽네요. 근데 유지 잘했다. 해가 이쁘네, 훨씬.
몰래 찍지 마.
떨려? 안 떨려?
안에
머리를 왜 이렇게 김중배처럼 했어?
이상해? 김중배?
아니. 너무 신났어. 떨려? 떨려? 갑자기 확 떨려?
미소. 그렇지. 잘하셨어요. 그대로 계시고요.
적당히가 힘들어.
좋아요. 다시 한번 활짝. 신랑님도 한번 보시고요. 자, 두 분 가운데서 입술이랑 입술이 만날 겁니다. 만날 건데 신랑 더 가까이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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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웃으면서 더 가까이. 턱만 살짝 당기시고 조금 더 들어가자. 잘하셨어요.
아, 네.
자, 우리 어머니, 우리 신부님 긴장하지 말라고 두 손으로 손 한번 꼭 잡아주시고 양손으로 꼭 잡아주세요. 그대로 살짝 내려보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엄마가 더 긴장한 거 아니야?
너무 떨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오늘 못 온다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잠시 후 신랑 방보영 군과 신부 이승연 양의 결혼식이 거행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식장 밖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요, 자, 이제 식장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 속에서 예식 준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방보영 군과 신부 이승연 양의 결혼식을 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쁘신데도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성스럽고 뜻깊은 결혼식의 진행을 맡게 된 사회자는요, SBS 웃찾사로 데뷔를 했습니다. 윤문식 성대모사로 데뷔를 했죠. 안녕하십니까, 윤문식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걸로 데뷔하고, 오, 희한하네. 장남 아니고 막내세 쩔어. 그리고 코미디 빅리그에서 이제 졸탄이라는 팀으로 또 코너로 인사를 드렸고요. 지금 현재 대학로 졸탄극장에서 2시간 탈출 졸탄쇼로 우리 관객 여러분께 웃음 드리고 있는, 반갑습니다. 개그맨 한현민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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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렇다면요, 이제 오늘 결혼식의 첫 순서입니다. 우리 양가 모친의 화촉 점화로 오늘 결혼식의 첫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양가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네, 아, 우리 어머님들 다정하게 손을 잡고 좋은 한복을 뽐내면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와, 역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불러볼 차례인데요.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 방보용 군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활짝 웃고 있고요. 멋진 슈트발을 자랑을 하고 있는 우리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방보용 군. 자, 정말 누구보다도 떨고 있을 텐데요. 자, 보니까 지금 손이 가만히 있질 못해요. 예, 그렇게 많은 무대를 섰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떨리는 무대가 아닐까 싶은데, 자, 우리 떨고 있는 신랑 늠름하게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랑의 첫걸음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랑 방보용 입장!
자, 다음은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오늘의 다이아몬드, 우리 아름다운 신부 이승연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승연 양은요, 우리 신랑 때 쳤던 박수의 10배 큰 박수로 우리 신부의 입장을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사랑하는 엄마의 손을 잡고 함께 입장을 할 우리 신부에게 뜨거운 박수로 입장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부 이승연 입장! 경건한 마음을 담아서 맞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맞절! 네, 혼인서약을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여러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시죠.
저희는
잠시만요, 너네 뭐하냐? 자, 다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2018년도에 인천 노래 행사팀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저는 그때 승현이가 하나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저런 남자랑 누가 결혼해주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다시 뮤지컬 웨딩팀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승현이의 예쁜 얼굴과 밝은 웃음에 반했습니다.
저는 오빠의 순박하고 다정한 모습에 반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희는 여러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저의 웃는 모습을 좋아하는 오빠를 위해 항상 밝게 웃으며 맞이하겠습니다.
승현이가 자연스레 웃을 수 있게 좋아하는 꽃을 자주 사주겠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충분한 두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건강을 걱정하는 승현이를 위해 살을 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일 꾸준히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유지라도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빠를 위해 함께 운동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행복하기를 바라는 오빠를 위해 저는 적당히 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뱃속에 아이가 나올 때까지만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 늘겠습니다.
뱃속의 아이와 오빠와 저의 행복을 위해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뱃속의 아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제발 승현이만 닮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빠를 닮은 모습도 저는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그런 삶을 살게 할 수 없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clears throat> 우리 가족이 서로 사랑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지금, 이 행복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서도
같을 수 있도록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신랑 신부에게 또 소중한 덕담을 해주실 분이 계십니다. 우리 김상호 목사님께서 소중한 말씀 해주신다는데요. 우리 목사님 나오시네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하는 두 사람, 방보용, 이승연 두 사람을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기억나는 시 한 편을 축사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비를 맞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지붕이 되어 줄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춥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함이 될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동행이 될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두 개의 몸이지만 두 사람의 앞에는 오직 하나의 인생만이 있으리라. 이제 그대들의 집으로 들어가라. 함께 있는 날들 속으로 들어가라. 이 대지 위에 그대들은 오랫동안 행복하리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김상호 목사님께서 정말 두 사람의 만남이 건강이 되는 소중한 덕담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부 친구가 어떤 말을 해주고 싶었는지 여러분들 한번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12월에 가장 사랑스러운 신부 이승연 양의 오랜 친구 박수민입니다. 축사가 처음이라 많이 떨리지만 소중한 친구의 크고 중요한 행사에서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승현아, 중학교 시절 처음 본 너는 반짝반짝 빛이 나고 비타민과 같이 톡톡 매력이 넘치는 친구였어. 그런 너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상대가 누구인지 너무 궁금하더라. 궁금증이 가득하던 중 처음 보용 오빠를 보게 됐을 때 짧은 시간이었지만 왜 승현이가 결혼을 결심했는지 느껴졌어. 너를 바라보는 오빠의 눈빛은 너무나 화사하셨고 너를 향한 행동 하나하나에서 많은 배려심이 보였거든. 그렇기에 웃기지만 너를 안심하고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
도영 오빠, 오빠는 반짝거리는 승현이가 언제나 그 빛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함께해주는 따뜻한 태양 같아 보여요. 그런 둘이 만났기에 앞으로 함께할 둘의 결혼 생활은 지금보다 더 풍성하고 재밌는 일들이 가득할 거라 믿어요. 승현아, 결혼 정말 정말 축하해.
네, 우리 또 신부의 반짝이가 절친입니다. 예. 결국 신부를 울리네요. 예, 역시. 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 우리 양가 부모님 그리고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순서가 이어지겠습니다. 신랑 신부 혼주님께 인사! 마음 담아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자, 신랑 방보용 군, 신부 이승연 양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신랑 신부 행복!
자, 부모님 박수! 신부는 신랑 신부니까 같이 손가락. 잠시만 그대로 계세요.
아, 우리 보영이가 드디어 결혼에 골인을 했네. 아, 오늘 내가 사회 보는 거 알고 있지? 아, 야물딱지게 사회 볼 거고. 우리 재수 씨 그 전에 한번 뵀는데 너무 이쁘시고 아름다우시고 보영이랑 천생배필이신 것 같더라고. 둘은 정말 잘 살 거예요. 내가 결혼 선배로서 딱 초기 딱 와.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자녀는 한 셋 정도 둬야지 청약 당첨률이 높아. 참고해. 행복해.
보영아 잘 살아라. 아니지, 형이지.
승현아 잘 살아라.
안녕. 지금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보영이, 승현이 행복하게 잘 살아. 고마워, 사랑해.
항상 지금처럼 밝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무탈하게 건강하게 자라줘서 정말 고맙고 지금처럼 앞으로 계속 나 왜 이러지? <laughs> 미쳐. 건강하게 잘 살아줬으면 살아주기를 바란다. 딸내미 사랑해.
와, 부끄러워. 오빠 안녕. 내가 막 착하게도 굴지도 않고 가끔씩 말도 안 듣고 하지만 뭐? 그래도 내가 오빠랑 같이 콩냥콩냥 하면서 예쁘게 잘 살아보려고 <laughs> 노력할게. 예쁘게 예쁘게 잘 살아가자. <laughs> 내 마음은 알지? 나 아주 많이 사랑해. 우리 예쁘게 결혼하고 재밌게 제주도 가서 놀자. 안녕.
승현아, 어느새 우리가 <laughs> 결혼식 날이 돼버렸네. 우리 만나면서 힘들었던 적도 많고 좋았던 적도 많은데 다른 건 다 제쳐두고 그냥 평생 웃으면서 살 수 있게, 행복하게 빛나게 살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우리 한번 잘 해보자. <laughs> 사랑해.